귤 껍질 족욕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귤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귤을 족욕도 하고, 이거는 오렌지 껍질 마사지 재료예요. 그런데 마사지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차로도 타먹으면 맛이 기가 막혀요. 딱 매실청만 한 스푼 넣어가지고 이렇게 차로 마셔도 너무 좋고요. 영양 효과가 어마어마하잖아요. 자세하게 나온 거는 아래 더보기에도 있어요. 오렌지 껍질 효능 궁금하면 아래에 참고하세요. 그리고 간단한 거 몇 가지는 써놨으니까 읽어보시고요. 제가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서 이렇게 막 웃음 운동도 하고, 발끝치기, 손끝치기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, 이게 빠르게 가면 하세요. 30분 한 것을 제가 이제 축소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. 저렇게 빠르게 하는 게 아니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. 저거는 발목 펌프 운동이라고 하는데 펌핑 운동이라고도 해요. 저렇게 당겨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이렇게 하잖아요. 저것을 3초 정도 간격으로 해도 되고 5초 정도 쭉 밀었다가 또 당겨서 또 5초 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당기고 이렇게 세 개 종아리에 힘을 주면서 하시면 종아리 근육도 생기고 근력, 하체 근육이 탱탱해집니다. 그래서 발끝치기, 발목 펌프 운동을 제가 이제 하면서 잘 해요. 그렇게 하고 이제 마사지 하면서 하는데, 마사지 하면서 요건 발 마사지 할 때는 입으로 지금 웃음법을 하는 거예요. 아에이오우 웃음법. 그리고 귤 껍질 저 물, 달인 물 한 10분 정도 우려가지고 여기 달인 물인데 그걸 족욕 딱 하고 나서 이렇게 발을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. 마사지를 한번 같이 해보세요. 진짜 진짜 좋은 거예요. 저 발을 마사지 하는데 왜 피로가 싹 풀리지? 그걸 느낄 거예요. 아주 기분도 좋아지고 피로도 풀리고 발가락부터 사이사이 저렇게 다 문지르면서, 그런데 오일을 바르고 하시면 더 좋아요. 부드럽고 하기도 좋고, 발도 더 부드러워지고 고와지죠. 저렇게 하시면서 제가 지금 발 지압하면서 아하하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웃음 운동을 하면서 하고 있어요. 여러분도 해보세요. 아, 예, 이, 오, 우 웃음법을 항상 같이 이용하면서 하시면 얼굴도 동안 얼굴 돼요. 그래서 같이 하시면 좋아요. 한번 해보세요. 아하하하 입을 크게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한 10초 정도 한 다음에 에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 그 다음 이히히히히히 발가락 따라서 하시면서 마사지 하면서 하세요. 그래서 이히히히히히히 오호호호호호 아에 이오우를 이렇게 하시면서 하면 피부 건강에도 좋고 주름도 예방되고 훨씬 효과가 좋으니까 발 지압하면서 저렇게 해보세요. 제가 이제 귤 껍질 효능을 이렇게 잠깐 써놓은 게 있잖아요. 읽으면서 웃음 운동 하셔도 되잖아요. 보면서 따라 하면서 지압하고 발 뒤꿈치도 저렇게 지압을 해주면 너무너무 좋아요. 여러분 지압하시면서 절대 입을 가만히 있지 말고 아에 이오우 웃음법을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남자나 여자나 당연히 발 지압을 해줘야 되겠죠. 해주면 정말 좋습니다. 족욕하고 나서 저렇게 마사지 꼭 해주세요. 아닐 때도 해주면 좋아요. 그래서 저렇게 지압을 하면서 웃음법을 꼭 할 것. 어떻게? 아에 이오우 웃음법. 발가락 하나하나 다 이렇게 주물러주면 너무 좋고 쭉쭉 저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요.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. 말도 못하게 시원해요. 그래서 아주 오장육부가 다 아주 춤을 춘대요. 아, 시원하죠? 쭉쭉 당기면서 하시는 거죠. 자, 그래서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걸 보면서 하시면 웃음 운동도 같이 하고 하니까 함께 하시면 좋아요. 혼자 잘 하는 게 재미없다. 같이 이렇게 틀어놓고 이걸 저장해 놓고 하시면 좋습니다. 발 마사지를 내가 해주고 싶다. 그걸 느끼신 분들은. 그래서 웃음법을 같이 다시 하하하하하하하하 에헤헤헤헤헤 이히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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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 이렇게 하시면서 지금 제 얼굴에는 마사지를 얼굴에 다 발려가지고 붙어 있어요. 근데 안 떨어져요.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끈끈하게 올리브 오일을 좀 충분하게 넣어서 막 이렇게 너무 좀 무르게 하면 또 떨어질 수가 있어요. 또 떨어지고 그러면 저 매트 위에서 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저렇게 해서 손가락을 또 다 마사지 해준 다음에 발가락에 끼워서요. 끼워 가지고 뒤로 확 제껴주고 앞뒤로 한 100번 제껴준 다음에 저렇게 제껴서 용천혈을 주먹으로 망치질을 하듯이 때려줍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저 하면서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전신 지압을 해주세요. 마사지 하는 동안에. 그리고 세안하고 그리고 딱 피부를 한번 보세요. 엄청 한 번 해도 효과가 엄청 있어요. 그런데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면 진짜 좋아요. 피부 정말 예뻐 보이죠? 예뻐졌죠? <laughs> 하고 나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. 그 피부도 많이 깨끗해지고, 이 귤 껍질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제가 많이 하잖아요. 무엇이든지 따로 일부러 사서 할 필요 없이 김정옥 마사지 이렇게 하면은 마사지 하는 요령들이 많이 나옵니다. 꼭 활용하셔서 이렇게 발 마사지 할 때도 하고, 우리 지압할 때도 하고, 발끝치기 운동, 발목 펌프 운동 할 때도 꼭 같이 웃음 운동 하시면서 마사지도 자주 한번 만들어서 해보세요. 마사지 하는 방법 다 나옵니다. 유튜브에서 김정옥 마사지, 김정옥 스킨, 김정옥 영양크림, 김정옥 화장품 하면 다 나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늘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저에게 힘을 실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